안녕하세요 여러분, 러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 탈북민 아이들과 지금 20년 넘게 지내고 있는 총각엄마 김태훈 대표님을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요. 김태훈 대표님이 29살에 어떤 한 아이를 만나서 그 삶을 살게 되었다는데요. 그때 만났던 아이 염하룡님을 만나러 지금 강원도 철원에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철원에서 거주하고 있는 염하룡이라고 합니다.
실례가 안 된다. 나이가 근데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나이 30살입니다.
북에서 오셨었잖아요.
네.
근데 생각보다 북한 말투가 많이 없으신데 의식을 하시고 말씀하셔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제 많이 사라지신 건지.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은 아직 여전히 이게 습관이 많이 돼서 북한 말투를 사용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어린 나이에 한국에 와서, 그리고 저는 한국에서 초중고를 다 다녀서 좀 말투가 자연스럽습니다.
근데 혼자 사시는데 왜 이렇게 넓은 집을 구하신 거예요?
네.
지금 보니까 여기도 방이 하나 있고 여기 지금 방이 2개, 3개, 4개인데.
네. 잘 아시겠지만 총각 엄마, 제 동생들 철원에 오면 펜션비가 연에 거의 몇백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가 저희 이제 동생들이 철원에 올 때는 여기가 쉴 수 있는 공간이고, 제가 철원에 거주하면서 쓰는
쉴 수 있는 공간. 그럼 혹시 이것도 월세 임차로 들어오신 건가요?
전세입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이런 집은 전세가 얼마인지.
제가 알기로 8천.
<gasps> 서울에 살아보셨잖아요. 네, 서울에서 원룸도 전세 8천에 구하기가 정말, 와, 근데 진짜 서울이 진짜 비싸긴 비싸네요.
맞아요. 엄청 비싸죠. 근데 네.
아, 지금 일요일 아침이잖아요. 근데 아침부터 되게 분주해 보이시고 뭐 어디 가시나 봐요.
철원에서 카페와 레스토랑을 함께하고 있어서 지금 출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카페를 운영하시는 건가요?
오픈더문이라고 해서 파스타와 커피를, 돈가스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그걸 얼마나 되신 건가요?
저는 올 3월에 합류했고, 원일이는 8년차, 또 카페에서 하고 있는 진범이는 6년차, 총 한 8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올해 3월 달에 합류를 했다고 하면 그 전에 다른 일을 하셨다는 걸로 들리는데 그 전에는 어떤 일을 좀 하셨던 거예요?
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NGO인데 교육적으로 조금 혜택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강의도 하고, 또 대학생들과 이렇게 멘토링 프로그램도 하는 활동을 제가 전담해서 했었습니다.
아, 그거 하시다가 이제 그만하시고 이렇게 오게 됐는데 합류하게 된 이유가 있으세요?
회사 생활하고 대학 졸업하고 이제 우리가 함께 미래를 그려나갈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좋아서 좀 설레서 철원으로 오게 됐습니다.
아, 우리 지금 하룡님은 탈북을 했을 때 당시 나이가 몇 살이셨어요?
당시에는 12살이었고 한국에 왔을 때는 13살이었어요.
탈북했을 때 당시가 기억이 나시나요?
아, 그쵸. 좀 선명하게 기억이 납니다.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이 탈북이라는 게 어찌됐건 되게 위험한 걸 수도 있잖아요. 어머니와 같이 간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머니께서 하룡아 우리 탈북할 거야 라고 미리 말을 해주셨는지 아니면 갑작스레 손을 잡고 갔는데 보니까 탈북이었던 건지.
네. 네. 탈북을 하는 과정이 밖으로 얘기가 되면 안 돼서 저희 어머님은 저한테 비밀로 하셨어요.
네.
여행 가자라는 뉘앙스로 고향을 떠나서 갔다가 한국이라는 곳으로 오게 됐는데, 사실 그때 당시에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남조선을 칭하는지 몰랐었고,
네?
한국을 몰랐다고요?
네, 북한에서는 한국이라는 단어를 안 쓰고 남조선이라고 쓰거든요.
네.
그때 어린 13살에 좀 놀랬었어요.
네.
남조선을 가는구나. 근데 왜냐면 남조선에 놀랬던 이유가 저희가 이제 학교에서나 이럴 땐 남조선에 대해서 교육을 받기 때문에 조금 안 좋지 않나, 막연하게 그냥 어린 마음에 생각했을 때 미군의 나라를 잃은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laughs> 북한에 계셨을 때 당시에 남조선 하면 나라를 잃은 미국에
그쵸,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아세요?
점령당한.
맞아요. 그렇게 교육을 받아서 왜 거기를 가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한국에 도착을 해보니 좋은 세상이라는 걸 그때 알게 됐죠.
네. 아, 그러면 그때 당시 우리 하룡님은 북한 어디에 사셨어요?
전 함흥 살았습니다.
아, 그럼 함흥에서 초등학교를 다니시다가,
네, 초등학교, 중학교 1학년까지 다니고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네. 그럼 그때 북한에 있을 때는 남한에 대해서 어떻게 교육을 받아요? 방송 보면 남조선 괴뢰도당 막 이런 말 있는데 진짜 그렇게 교육을 받았나요?
북한 입장에서 뭔가 해방을 시켜야 되는 나라인 것처럼 저희는 교육을 받았습니다. 미군이 지금도 통치하는 것처럼 저는 어릴 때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아, 북한에서 삶이 어려워서 위험하지만 목숨을 걸고 어머니와 탈북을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삶이 시작되었는데 솔직히 한국에서의 삶도 쉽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뭐 처음에 왔을 때 어땠어요?
저는 처음에 한국에 와서 사실은 북한 일탈 청소년들만 다니는 학교를 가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한국이라는 세상이 좀 낯설잖아요. 저에게. 제가 편한 곳을 가고 싶었지만 저희 총각 엄마 삼촌이 그래도 한국에 살 거면 일반 학교를 가자 해서 그때 초등학교 5학년 때 갔었는데 엄청 용기 내서 갔었거든요. 처음에 너무 좀 낯선, 전혀 다른 세상, 뭐 아침에 우유를 주는 것부터 급식을 저희는 도시락을 싸고 학교를 갔었거든요. 그 이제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신기했고 모든 게 이제 새로운 세상이었죠, 저에게는.
이런 질문 많이 받으셨겠지만 총각엄마 김태훈 대표님은 하룡님에게 어떤 분이세요?
너무 질문이 어려운데요. <laughs> 근데 삼촌은 저한테 모든 부분들을 다 채워주세요. 살짝 어머니 역할도 해주시고 아버지 역할도 해주시고 선배 역할도 형 역할도 이렇게 뭔가 모든 부분들을 되게 친근하게 다 해주세요.
삼촌도 이 마음 아시죠?
모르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여기 저희 카페 주차장, 여기 카페인데 좀 지저분해 보이지만 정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어요.
그럼 여기가 이 주차장이 꽉 찰 만큼도 많이 오시나요?
네. 그쵸, 많이 오세요 정말.
아, 진짜요?
네, 오늘 어떨지 모르겠지만 주말에는 보통 꽉 찰 정도로 많이 오세요.
여긴가요?
네, 여기입니다.
우와, 되게 예쁘다.
저희 삼촌 주말에 와서 바쁠 때 도와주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삼촌이랑 되게 저랑 의견 충돌도 되게 많아요. 결론은 잘 해보자는 취지인데 부모님 같은 분이라서 제가 막 편하게 얘기도 하고 삼촌도 막 그냥 투닥투닥 하는 거죠.
아, 투닥투닥.
우리 좀 더 잘해보자, 잘하고 있잖아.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픈더문에서 카페 담당을 일하고 있는 한진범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카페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제가 한 6년, 7년 정도 됐어요.
대표님도 지금 총각 대표님과 함께 있으시다가 이 철원으로 오시게 된 건가요?
네네네.
어떻게 하다 이 카페를 창업하게 되신 거예요?
창업은 삼촌 하신 거고, 저는 이제 대학교 다니다가 그 시간이 저에게 너무 좀 안 와닿아 가지고 좀 더 나를 위한 선택을 하고 싶어서 여기서 카페 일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면서 어쩌다 보니 지금 7년이 되었습니다.
네. 네. 아, 오게 돼. 하룡 씨랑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차이가?
한 살 차이.
같이 살게 된 게 한 몇 년 정도 되세요?
우리 한 15년?
먼저 합류하시고 그 다음에 뒤에 오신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텃세 안 부리셨나요?
네, 안 버렸어요. 방송입니다. <laughs>
북한에 있을 때는 어디 쪽에 거주하셨어요?
백두산 밑에 그 양강도라는 곳에 있었어요.
백두산 많이 보셨었나요?
손이다.
그게 날씨가 맑은 날에는 백두산이 보였어요.
백두산 근처 많이 추울 것 같은데.
엄청 춥죠.
철원도 대한민국에서 되게 춥기로 유명하거든요.
아이,
함흥이면 북한에서 어느 정도의 도시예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그
그래, 뭐 저기 백두산 사람이 뭘 알겠노.
정글의 법칙처럼 정글 속에 살아가지고 <laughs>
양강도는 정글이라고 있잖아요. 속된 말로 촌이었을 수 있는데 어떠한 정보도 소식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하다가 탈북을 하게 되셨는지가.
너무 자연스럽게요. 먹고 살려고 <laughs> 약초를 캐다가 하나 건넜거든요. <laughs> 건너갔는데 그게 두만강이었어요.
네. 아, 그러니까 진짜 먹고 살려고 약초캐다가 강 건넜다 보니까 이게 탈북이 돼버린 건가요?
그렇죠. 처음에 진짜 모르고 갔어요. 그 도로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 경비대 쪽 도로여가지고 이렇게 멋 모르고 걸어가다가 차가 와가지고 <laughs> 걔네가 봐도 좀 아닌가 싶었나 봐요.
잡힌 거예요?
고무배트 여기 묶어가지고 경비대한테 넘겨주더라고요. 그걸 이제 기억에 그대로 <laughs> 새겨가지고 다음에 성공했죠.
그러니까 다시 북송됐다가 아, 이렇게 하면 탈북 루트가 되는구나 해서 그렇게 산으로 다시 넘어가신 거예요?
네네.
와, 약초가 인생을 바꿨네요.
먹고 살려고 한 건데. 네. <laughs>
주로 오픈은 몇 시에 하는 거예요?
11시부터 손님이 오시기 시작하고 본격적으로 오실 때는 한 11시 반부터 본격적으로 오시는 것 같아요.
아, 손님들이 그때부터 와요? 아, 오세요?
네.
주로 손님은 어디에서 많이 오세요?
철원 분들도 많이 오시고 요즘은 총각엄마 유튜브를 보시고 되게 응원해 주시러 많이 오세요.
네. 그럼 이분 유튜브도 영상 올라가면 또 많이 오시겠네요, 더.
많이 와주세요. 이 야외와 밖에 주변 경관관리를 다 진범이가 손으로 하고 농사일도 진범이가 <laughs> 대부분의 힘쓰는 건 다 진범.
근데 농사일이랑 야외일 하신다고 하는 거 치고는 피부가 너무 안 타셨는데요?
그쵸. 저는 진짜 많이 탔는데.
네. 지금 제일 안 하실 것 같은 분이 지금 제일 타셨고.
그쵸.
맨날 일할 때는 이렇게 뒤집어 쓰고 온갖 뜻이 다 뒤집어 쓰는데 좀 신경 쓴다 해서 안 탈게 이게 진짜 심각하다
나 많이 탔어.
아, 지금 진범님은 하얘세요, 얼굴이.
일을 띄엄띄엄 했네.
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이 했지.
<laughs> 많이 했지, 많이 했지.
아, 되게 두 분이 형제 같으세요. 두 분이 닮으셨단 말도 들으신 적 있나요?
아니요, 그런 말 안 듣습니다.
나도 말 좀 하자. <laughs>
보통 진범이는 홀과 카페를 다 오가고 있어요. 카페 손님 많을 때 카페도 하고 주방에 손님들이 많이 오시면 서빙도 하고 정말 일을 잘하는 사람.
네. 네.
여기가 식당입니다.
여기 이제 식당인가 보네요.
네, 여기 식당입니다.
카페랑 식당을 따로 운영하시는군요.
전체는 같게 운영하지만 공간은 달라요. 식사하는 공간, 커피 마시는 공간, 결제는 한 곳에서.
아, 뭔가. 아.
네. 아, 뭐야, 나 손님인 줄 알았네. <laughs> 저희 동생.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서울에서 온 김금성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주말에 좀 바빠갖고 삼촌 도와주려고.
네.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지금 고3.
북한에서 살 때 어디 쪽에 사셨어요?
양강도.
양강도면 아까 진범님과 동일한 데서 금성님도 약간 약초캐다가 넘어오시긴 했나요?
네. 아유, 전 백두산 쪽에서 살아가지고 전 안 캐봤어요.
네.
아니,
근데 어떻게 다 탈북을 하게 되신 거예요?
이제 좀 힘들고 하니까 한국에 계획이 없었는데 중국에 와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에 선이 생겨갖고 저 혼자 왔습니다.
아, 처음에 딱 한국 왔을 때 어떤 느낌이셨어요?
이런 나라인 줄 잘 몰랐어요. 아무 배운 게 없으니까 이런 나라인 줄 모르고 왔는데 너무 좋아갖고.
네. 뭐가 제일 좋았어요?
서비스? 사람들 친절하게 대해주는 거 있잖아.
아,
가게 나가면은 되게 어서 오세요 막 이렇게 처음 느껴갖고 여기서 그런 게 있긴 한데 너무 따뜻하게 사람을 대해줘갖고.
이게 원래 다 당연한 거 아닌가요? 네. 네. 학업 분위기가 북한과 남한이 좀 많이 다른 편인가요?
근데 좀 다르긴 해요. 저 쉬는 시간은 똑같은데 수업 태도나 이런 게 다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북한에서도 학구열이나 되게 강한가요? 이렇게 사교육이나 이런 것들이?
강하긴 한데 그쪽은 그냥 김일성, 김정일 과목이 제일 기본 과목이라 국영수보다 그걸 더 빡세게 해요.
김정일, 김일성 과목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네, 생일이나 몇 살 때 뭐 했고 이런 걸 그냥 다 교과서로 만들어가지고.
그걸 외워서 시험을 또 쳐야 되는 거예요?
네.
한국에 왔을 때 좀 당황스럽지 않으셨어요? 왜냐면 한국에서는 이런 교과목이 없잖아요.
처음에 학교 갔을 때 좀 많이 다르겠다 했는데 너무 달라갖고 일단 그 과목이 없다는 것과 <laughs> 수학이나 그거는 배우는 게 그래프나 이런 게 다르게 있어갖고 친구들이 많이 도와주더라고요.
아, 지금 혹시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세요?
아래 등급했어요. 제가 공부를 잘 안 해갖고.
20대 때는 어떻게 살고 싶으신지.
저만의 뭐 장점이나 이런 걸 살려갖고 거기에 맞는 직업을 갖고 있지 않을까.
여기 이제 실질적인 책임자.
아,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픈더문에서 주방을 맡고 있는 김원일이라고 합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몇 살이시?
94년생.
아, 몇 살 때 탈북을 해서 오시게 된 거예요?
10살에 북한에서 탈북을 해서 도착했을 때는 11살이었어요.
그때 어디 살고 계셨어요, 북한에?
함경북도 온성이라고 호랑이 앞발 맨 끝.
네. 원래 요리에 관심이 많으셨나요?
어릴 때부터 주방에서 삼촌 요리 도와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와, 얼마나 되셨어요?
8년 됐어요.
지금 어떠세요? 재미있게 지금 하고 계신 건가요?
재밌어요. 손님이 많을 땐 재밌고 <laughs> 없을 땐 지루하고.
이렇게 지금 총각엄마 대표님께서 이렇게 와서 주말마다 도와주신 편인가요?
네, 주말마다 매주 오세요.
근데 지금 <clears throat> 하룡님께서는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셔가지고 계속 돌아다니시는 것 같아요.
아니, 저울 못 찾아. 저울 어디 있냐?
가져갔어.
아, 가져갔어? 말을 해야지. 지금 저울 찾아가지고 카페 갔다 식당 갔다 지금.
누가 형이신가요?
동갑이요.
아, <laughs> 어렸을 때 그럼 둘이 많이 싸우시기도 하셨나요?
저희 둘은 많이 안 싸웠어. 다 안 싸웠던 것 같은데. 네.
오, 이야, 명란 파스타입니다. 돈가스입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오늘 판매할 토마토를 따려고 토마토 밭으로 가고 있습니다.
웬 토마토예요?
네, 저희가 1년 동안 농사지은 토마토를 손님들 오시면 조금 이렇게 맛보실 수 있도록 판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토마토는 언제부터 키우게 되신 거예요?
농사를 여러 번 이제 연습 한 5년 정도 이것저것 시도해 보다가 저희가 제일 잘 할 수 있고 자신 있는 작물이 토마토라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농사 짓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건가요?
네, 여기입니다.
비닐하우스까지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저희가 비닐하우스도 만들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손으로 다 직접 만든 거예요.
네. 아, 이거 뭐 업자를 부르거나 그런 게 아니라요?
예, 예. 이게.
대박이다. 이거 하는데 얼마나 걸린 거예요?
3년 정도 걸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3년이요?
네. 비닐하우스는 금방 지어졌는데 농사 기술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것저것 연습해보고 시도해본 결과입니다.
이건 어떤 토마토예요?
대추방울 토마토라고 해서 더위에 강한 품종의 토마토들입니다.
네.
좀 특징이 있으면 껍질이 좀 얇고 당도가 좀 높은 특징이 있습니다.
네. 왜 안 따세요?
원래 소쿠리를 준비해놨었는데 어제 토마토를 따고 그 소쿠리를 다 가져가서 진범이 가지고.
혹시 지금 동생분 짬 때리신 건가요?
네. 한 살 차이가 제일 무섭잖아요.
형 말을 되게 잘 듣는 동생이시네요.
네. 진범이가 잘 들어줍니다. 네, 진범이가 다른 동생들은 안 듣죠.
아, 정말요? 다른 동생들은요?
아영이 가져와.
하룡님이나 아까 금성님 있잖아요. 약간 뭔가 북한 이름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약간 용이나 금성 막 이런데, 우리나라에 민수, 철수 막 이런 거 있다면 북한에서는 좀 흔한 이름이 어떤 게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김일성, 김정은, 김정일 이런 류는 똑같이 이름 따라할 수는 없고 뭐 정자 돌림, 뭐 은자 돌림, 일자 돌림, 성자 돌림, 뭐 철자 돌림 이런 식으로 진범, 철강, 철용, 하룡, 네, 철강, 군성도 있고.
네. 네. 철강도 있어요, 이름이?
네.
이름이 좀 강하네요, 다들.
네.
정은, 정일, 일성 하면 안 되는 거죠?
아니죠. 네, 그렇게 똑같이는 안 되고 예를 들면 청일, 청룡 이런 식으로.
네. 이름이 청룡이 있어요?
아, 신기한 거예요?
<laughs> 하룡.
저 하룡, 청룡.
아니, 이름이 청룡이면 주작, 백호, 현무동.
아, <laughs> 저희가 대략 sun-dry 토마토로 말리는 토마토들은 한 1시간 정도 수확해서 하루에 한 60, 70kg 따거든요. DP해 놓으면 상하니까 당일당일 따서 손님들에게 제공드리고 있고 별로 오래 안 걸려요.
네. 아, 그때그때 잠깐 잠깐 따는 거군요.
저희 한 그렇게 많이 판매는 하지 않고 이제 하루 30팩 정도만 나가고 있습니다.
네.
토마토는.
아, 이게 농사일이 쉬운 게 아닌데 막상 해보니까 어떠시던가요?
농사하시는 분들을 정말 진심으로 존경하게 됐고, 그리고 이런 마음이 토마토한테 좀 미안하더라고요.
네. 왜요?
잘하는 사람들을 만났으면 더 잘 자랄 수 있었을 텐데 많이 못 해주는 것 같아서 토마토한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자라줘서 그래서 토마토들에게 여러 감정이 들어요. 뭔가 해내는 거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저는 솔직히 좀 궁금했어요. 10대 때 이렇게 목숨을 걸고 탈북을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적응하는 게 솔직히 지금 탈북민들 중에서도 적응을 못 하신 분들도 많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하룡님을 보면 되게 잘 적응을 했고 건강한 청년으로 자라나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잘 적응을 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 개인의 노력보다는 삼촌이 정말 많이 밀착으로 정말 많이 도와주셨고, 어떤 저희가 해보고 싶은 일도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여기 터전도 그렇고 오픈더문 자체가 저희에게는 어떤 경험의 장인 거죠.
네.
실패도 해볼 수 있고 하다가 성공하면 더 잘할 수 있는 방법도 연구하고 고민할 수 있는 터입니다. 아직은 좀 저희가 많이 미숙하지만 자꾸 이렇게 해보다 보면 조금 더 나은 서비스와 상품들을 계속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와, 근데 만약에 총각엄마 삼촌을 못 만났다면 과연 하룡님은 어땠을까요?
저도 그 생각이 들거든요. 아, 내가 삼촌을 안 만났다면 과연 어떻게 적응을 하고 친구를 사귀고 했을까 하는 고민이 드는데, 그런 부분에서 너무 감사하죠.
네.
정말로 삼촌을 못 만났다고 하면 <laughs> 글쎄요, 상상이 안 되네요. 그냥 본성대로 본능대로 살아가지 않았을까요? 씻읍시다. 토마토를 좀 씻어도 됩니까? 주문 밀렸어? 아직 안 밀렸어? 저는 보통 이제 설거지.
지금 설거지 할 게 없는데요?
아직 피크 시간이 아니라서.
피크는 몇 시예요?
피크는 보통 12시부터 2시 사이에.
아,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하다가 또 막상 이렇게 카페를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어려움은 없으세요?
직장 생활을 하고 카페를 하니까 조금 의사소통을 조금 더 잘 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바라봤을 때는 예전에는 그냥 가족이니까 어떤 일을 결정할 때 감정적인 걸로만 의사소통을 했었는데, 제가 밖에 나가서 회사 생활을 하면서 회사에서 어떤 결정하는 그런 의사결정 과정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걸 저희한테 대입을 해서 아무래도 가족이니까 감정이 안 섞일 수는 없겠지만 조금 더 합리적인 결정을 하려고 대화도 하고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역할을 저는 주로 하기 때문에 회사 생활에 되게, 되게 도움이 됩니다.
네. 지금 가족이라고 계속 하셨잖아요.
네.
하룡님도 이제 나이가 30이시고 이제 또 언젠가는 나의 가정을 또 꾸리실 수 있잖아요.
네. 네.
결혼에 대한 생각도 있으신 건가요?
네, 그렇죠. 결혼해야죠. 아직은 잘 모르고, 아직은 제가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막 일궈놓은 터전이 많지가 않아서 지금 당장 세부적인 계획을 세우고 있진 않지만, 제가 터를 잡고 열심히 해서 으쌰으쌰 해서 터전이 잡으면 꼭 결혼을 하고 대한민국 사회에 이렇게 딱 안정감 있게 뿌리 내리고 싶은 그 끝은 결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진지하게 결혼 준비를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어찌됐건 주민등록증도 있잖아요, 다.
네.
그러면 앞자리가 뭐예요? 1인가요?
예전 주민등록증을 말씀하시는구나.
네.
그러니까 저희가 원래 북한 일탈 주민들만의 예전엔 있었는데 지금은 법이 개정이 돼서 이제 그 주민번호로 또 차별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법 개정이 돼서 지금은 되게 프리한 주민번호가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로 되어 있으세요? 우리가 그 호적이라고 해서 초본을 떼보면 본적지가 나오잖아요.
네. 네. 나옵니다.
그럼 혹시 뭐 함경북도로 나오시는 건가요?
아니, 그렇게 나오시죠. <laughs> 경기도로 나옵니다. <laughs> 포장을 다 했네요.
예.
포장을 다 했네요.
아, 이걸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이거 저희 이제 상품입니다.
방금 위에서 따던 토마토를 이렇게 다 잘 말려가지고 이렇게 sun-dry 토마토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우와. 이걸 그럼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 거예요?
Sun-dry 토마토는 기본적으로 파스타를 많이 해 드세요. 그냥 이 올리브 오일이거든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라고 해서 되게 좋은 올리브 오일을 써서 이렇게 드리면 이걸 까서 안에 토마토와 마늘과 함께 삶아진 면을 같이 볶아주면 그러니까 sun-dry 오일 파스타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그냥 토마토만 꺼내서 안주로도 많이 드세요. 와인 안주. 그리고 빵 사이에 넣어서 치즈 올리면 샌드위치도 되고. 제가 사실은 예전에 한번 몰타라는 나라를 갔었거든요.
네.
제가 살던 그 하우스 맘이 늘 뭐 야채 수프를 하든 어떤 요리를 하든 sun-dry를 이렇게 얹으세요. 맞는 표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몰타의 그 김치 같은 느낌이 아닌가. 이게 또 이렇게 숙성이 되거든요. 이게 저희가 한 일주일 이상 되면 숙성해서 판매가 되기 때문에.
아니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전 세계 지도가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남한이잖아요. 두 분은 어디 쪽에 계셨는데 함흥이 어디예요?
요 포인트 여기 냉면 유명한 곳
아, 그러면 평양냉면, 함흥냉면 어디가 더 맛있나요?
함흥냉면이죠.
그럼 양강도는 어디 있어요?
양강도.
찍어봐.
아니 본인의 고향이 어딘지 모르세요?
네.
<laughs> 약초캐다 그 넘어가서 저기군요.
예.
혹시 그런 것도 있잖아요. 내 어릴 때 고향이잖아요.
네.
막 그런 한번 좀 다시 가고 싶다 떠오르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살려고 가고 싶진 않고 그냥 기억이 나고 내가 자란 곳이니까 그런 마음에 약간 그런 건 있어요.
네. 아, 함흥 다시 가라고 하면 가실 건가요?
네. 좀 가보고 싶죠. 이렇게 어떤 상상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되게 자연환경이 보존되어 있거든요. 또 옛날 사실은 이게 정치적으로 우리가 서로 이렇게 멀리 있는 거지, 제 어릴 때 친구들도 거기 살고 있고, 그래서 친구들도 좀 그립고 제가 살던 고향 마을도 조금 그립습니다.
손님들은 이렇게 다들 탈북해서 오셔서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신가요?
그냥 오시는 분들도 있고 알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메뉴판 보고 알아봐주신.
메뉴판을 보고 어떻게 알아보세요?
아, 이렇게 유튜브에 쳐보시고.
아, 근데 우리 대표님께서 본인을 좀 어필하기 위해서 총각엄마 김태훈과 총각엄마 TV만 진하게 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뭐? <laughs>
개인 PR 시대야.
하룡님, 어찌됐건 대한민국에서 처음 시작하신 게 아니라 탈북민으로서 왔잖아요.
네.
뭔가 터전 없이 여기 왔는데 지금 현재 대한민국 우리 20, 30대들이 많이 이렇게 힘들잖아요. 이제 하룡님도 대한민국 30대로서 대한민국 20, 30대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좀?
저는 좀 제 안에 무기력을 해결하려고 일단 눈에 보이는 걸 다 최선을 다하거든요. 거창하게 미래 계획을 세우고 행동할 수도 있지만 그럴 여건과 환경이 안 되니까 일단 저는 당장 내 앞에 닥친 일에 공을 정말 많이 들이거든요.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믿는 건 한 가지입니다. 더 나아질 거다, 더 좋아질 거다, 더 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냥 순간순간 함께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제 채널 출연해 주셨는데 오늘 이렇게 하루를 담아보니까 좀 어떠시던가요?
네. 저희가 사실은 손님들이 되게 많이 오시거든요. 오늘 또 촬영 오시니까 조금 안 오시는 것 같아서 아쉽지만 그래도 저희를 많이 좋아해 주시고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늘 감사하고, 그리고 대한민국에 와서 되게 따뜻한 분들도 많이 만나고 그렇게 저희한테 차가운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대부분 다 따뜻하고 친절하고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힘을 많이 얻어서 그런 감사함을 드리는 방법이 더 열심히 사는 거라 생각해서 매일매일 열심히 살고 있고, 와주셨잖아요.
네.
응원을 해주시려고 먼 길 철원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없으세요?
저희 <laughs> 홍보해도 되나요?
네.
아직 저희가 많이 미숙해서 준비된 건 많이 없지만 앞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 저희가 일하고 있는 모습, 또 저희 모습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총각엄마 TV에 놀러 오셔서 저희가 살고 있는 모습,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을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